첫 번째 식에서 fx 검산식으로 쓰면 x제곱 빼기 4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는 1차식 이렇게 나왔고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다.
네.
그러면 나머지 정리 써도 되고 아니면 검산식 한 번 더 써도 괜찮고. 검산식 쓸까? 뭐 상관은 없는데 일단 써놓을게. 그러면 x 빼기 1로 나누면 첫 번째 몫, 이건 두 번째 몫이라고 하자. 방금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나머지 1인 거 알아냈지. 그 다음에 마지막은 얘로 나눌 때 나머지 x제곱 빼기 4, x 빼기 1로 나누면 3차식으로 나누니까 뭐 몫은 또 다른 거 이름 붙이고 그럼 여기가 2차식이 나올 거야. 2차식 이하가 나머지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썼어. 그 다음에 앞에서 첫 번째 검산식에서 이 x제곱 빼기 4로 나눌 때 나머지가 1차식이 나오는 걸 이용을 하면 이 ABC 계수들을 찾을 수가 있어. 그리고 둘 중에 아무거나 이용을 해도 되는데 차수 큰 걸로 나누면 더 깔끔해지니까 그냥 2차식으로 하는 거야. 그러면 x제곱 빼기 4로 지금 주어져 있는 얘는 나눠봤자 x제곱 빼기 4로 다 묶이지. 요 2차식은 2차식을 x제곱 빼기 4로 나누면 2차식을 2차식으로 나누니까 또 나눗셈이 돼. 그치? 그래서 그 부분만 따로 더 나눠보자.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x제곱 빼기 4로 이렇게 나눠보는 거야. 그러면 a가 되고 ax제곱 마이너스 4a 돼서 빼면 bx 더하기 c 더하기 4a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이 부분은 검산식으로 나타내 보면 a 곱하기 x제곱 빼기 4, 그지? 그다음 더하기 나머지 bx 더하기 c 더하기 4a 이렇게 쓸 수 있지.
네.
그럼 앞에 있던 식은 그대로 그냥 써줄게. 한 번 더 똑같이. 이렇게. 이렇게 됐지. 그러면 이제 x제곱 빼기 4로 묶어.
묶어요.
묶으면 이거는 다 묶이고 여기서도 a, 그치, a만 남고 안 묶이는 애들 1차식은 이렇게 쓸 수 있지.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제 이 1차식이 x 더하기 6이랑 같은 거지.
네.
그러면 이제 된 거야. b는 1이고 c 더하기 4a는 6이고 그 다음에 또 이용하지 않은 게 그 나머지 정리 이거 f1이 1인 거를 이용을 안 했잖아. 그러면 f1을 대입을 해보자. f1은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고 곱하기 여기에 1 대입하면 사라지지.
네.
그럼 여기 a만 곱하기가 되지. 그 다음에 뒤에 식은 뭐 그냥 1 대입하면 b 더하기 c 더하기 4a지. 요게 1이라는 거지. 1.
나머지 1. 그럼 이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지. 일단 요식 정리를 하자. 이거 위에다가 빼서 정리하면 f1은 마이너스 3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4a는 1. B가 1이었지. 그럼 마이너스 3a 더하기 1 더하기 c 더하기 4a는 1.
네.
또 계속 정리하면 돼. A 더하기 c는 0이지. 그러면 여기 c 더하기 4a가 6이니까 c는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4a는 3a가 6. 그럼 a는 2.
2.
그럼 c는 마이너스 2. 그러면 a, b, c 다 이제 구했지. 그러면 나머지가 아까 2차식 뭐야? 여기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. 그치? 여기다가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.
음.
답은 3번에 있다. 이렇게.